안녕. 오늘은 팔월 이십사일 주일, 제목은
하나 되어요.
에베소서 안 보여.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시작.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 백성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항상 겸손하고 온유하며 마음을 너그러이 하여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아니다. 참아주고 서로를 사랑으로 받아주십시오. 여기 삼 절.
여러분은 성령 안에 평안에 맺는 들도록 끈으로 들도록 노력하십시오.
끈으로 한 몸이 아니 여기야. 한 몸이 되었습니다.
한 몸이 되었습니다. 하나가 되도록 힘쓰고 여러분의 가운데 늘 평화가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아, 하지마.
엄마 뭐 다 하지 마.
여러분은 한 몸입니다. 여러분은 같은 성령을 받았고 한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은 한 분이시며 믿음도 세례도 하나입니다.
하나고 세례도 하나입니다. 반짝반짝 생각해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라고 해요. 교회 안에 모든 사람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한 몸이 되었고 한 소망과 믿음을 가졌어요. 나와 생각이 다르거나 힘들게 하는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며 사랑으로 받아주어야 해요. 늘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하나가 되도록 힘써요. 나와 생각이 다르거나 힘들게 하는 친구에게 나는 어떻게 행동하나요?
몰라요.
몰라요? 엄마는 엄마랑 생각이 다르면 일단 겉으로는 표현을 안 하는데 속으로 어, 뭐야 진짜, 아, 참, 아, 참 기가 막혀 진짜 왜 저래? 이렇게 하는데. <laughs>
<laughs>
다인이는?
뭐야?
몰라?
아, 난 참 그런 적이 없죠.
그래? 아, 다인이는 이렇게 하잖아. 속상해가지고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막 울먹울먹 하잖아. 그치? <laughs> 주, 음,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기 위해 오늘부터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적고 다짐해보세요.
나 음악이야.
다인아, 우리 가족이 하나지?
우리 가족이 하나잖아, 말씀 안에서. 아, 다인아, 예쁜 코 다 찌부된다. 하지 마. 그래서 하나가 되는 우리 가족들을 서로서로 용납하고 이해해주고 사랑해줘야 되거든? 다인이 엄마나, 엄마나 아빠한테 너무너무 미운 적 있어? 엄마, 아빠가? 다인이 어제 막 엄마가 목캔디, 다인이 목캔디 먹어서 너무너무 미우지 않았어, 혹시? 막 화가 나고 속상하고 눈물이 막 났잖아. 계속 울었잖아. 목캔디 먹고 싶다고. 그치? 맞아? 응. 근데 그게 엄마랑 우리가 하나면, 봐봐. 다인이랑 엄마랑 하나인데 엄마가 목캔디 먹으면 너도 목캔디 먹은 <laughs> 거잖아. 그치? 아니야? 근데 왜 그게 그렇게, 아무튼 용납이 안 됐지. 엄마가 다인, 엄마가 목캔디 엄마만 먹은 게.
엄마, 엄마만 먹고 나는 안 먹었거든.
응.
그래서 너는 먹었다고.
그게 그렇게 용납이 안 돼서 눈물이 펑펑 났잖아. 그지? 엄마가 다인이 안 주고 혼자 목캔디 먹었다고.
응.
그지?
응.
그 다인이는 어떤 적용을 할 수 있겠어?
<laughs>
우리는 한, 하나인데. 그지?
엄마가 혼자 먹으면 나빴어.
엄마 혼자 먹으면 나빴어?
응.
그러면은 이렇게 하는 거 어떨까? 엄마, 엄마가 목캔디 먹으니까 제 목이 다 <laughs> 시원해요. 이렇게. 저도 목캔디를 먹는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 이렇게, 그럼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아, 싫어!
엄마, 아니야, 잘 들어봐.
싫어! 하지 마, 싫어!
아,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안 돼!
너 그러면 오늘 말씀처럼 안 살 거야? 하나가 되게 안 살 거야? 따로따로 살 거야? 진짜 집에 나가 그러면.
싫어.
혼자 살아.
싫어.
그럼 이렇게 어때? 엄마, 저도 목캔디가 너무 먹고 싶어요. 저도 목캔디 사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예쁘게.
오케이, 진짜.
어?
오케이.
어, 그렇게 얘기해봐. 엄마, 엄마,
엄마 먹겠지, 먹고 싶으면 빨리 써주시.
빨리 사주시오가 아니라.
<laughs>
<laughs> 어떻게? 사주시면 안 돼요?
사주면 안 돼요?
귀엽게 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안 돼.
이렇게. 안 돼?
응.
알았어. 기도해, 이제. 똑바로 앉아서.
뭐하고? 어쩌고 저쩌고?
엄마가 해줄게. 손 잡아. 눈 감고. 하나님, 우리가 가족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시시때때로 나와 생각이 다르다고 자꾸 화가 나고 미워하는 마음이 생겨요. 오늘 말씀에서 서로 사랑하고 인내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오래 참음으로 서로 용납하고 하나가 되라고 하셨으니 우리 다인이도 엄마도 아빠도 우리 가족끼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다인이도 속상한 거 있을 때 어, 눈물 흘리면서 떼부리기보다는 하나 된 부모님께 다인이의 마음을 친절하게 설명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음.
아멘. 빠빠.